여자 육십팔 킬로그램 굉장히 중량급이죠.
네.
힘이 좋은 선수들이 되겠습니다.
네. 눈치를 보내가지고 <laughs> 예, 예.
손가락 가지고 얼굴 찌르지 마라, 눈 찌르지 마라, 이렇게 주의를 주고 있죠.
네.
자, 태클 들어가 보고 있는 서울 최고의 송연우. 자, 또다시 태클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들어가면서 바로 고비를 잡지 않습니까?
네.
이 점을 획득했죠.
옆돌리기. 네.
사 대 영. 아무래도 서울 최고 송연우 선수가 실력이 낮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수원레슬링협회 장서인 선수는 학교 소속 학생이지만은 학교 소속이 아니고 체육관에서 레슬링을 하고 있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엘리트 선수가 정상적으로 하는 선수는 아니죠.
네. 네.
내가 레슬링이 좋아서 하는 선수지. 힘이 넘치죠.
네.
자신감이 있다는 뜻입니다. 자신감이 저렇게 강함을 만들어주는 거죠. 보시죠. 아, 지금 반격을 했습니다.
네, 네. 와.
자, 반격. 나도 한 방 있다. 이런 것을 보여주고 있는 장서인. 사 대 이가 되겠습니다. 너무 쉽게 보지 마라, 나를.
네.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아주 멋지게 상대를 뒤집어서, 자, 지금 넬슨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만 빠져나오고 있는 송연우 선수.
네.
앞목 감아 돌리기.
아.
아하, 또다시 이 점을 획득하면서 폴 자세 들어갔죠.
네. 아, 위기입니다, 위기.
자, 폴 자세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호랑이가 토끼를 한 마리 잡더라도 최선을 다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네.
송연우 선수가 너무 자신감이 넘치다 보니까, 너무 쉽게 생각하다 보니까 저렇게 역습을 당했지 않습니까?
네. 예. 위, 네.
폴입니다. 서울 최고 송연우 선수가 육십팔 킬로그램 고등부 여자 경기에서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